제 친구는 유아체육 강사입니다. 매주 유치원에 수업을 나가는데 그곳에서 짝사랑이 생겼어요. 리듬체조 손연재 선수를 꼭 닮은 웃는 게 예쁜 선생님이었죠. 그 선생님께 단 한마디도 건네지 못하고 1년 넘게 속으로만 좋아하고 있던 어느 날 유아체육 수업 중 사고가 났습니다. 뛰어다니던 7살 꼬마와 앞 친구가 부딪혀 이가 부러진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피가 나자 순간 아수라장이 됐지만 친구는 침착하게 얼른 아이를 지혈하고 손연재 선생님과 함께 아이를 태우고 치과로 가서 치료를 했습니다. 다행히 유치가 빠지기 직전 상태여서 별다른 후유증은 없겠습니다.
아, 뽑으면 돼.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게 원래 빠지려는 이빨인 거죠.
네. 이 가리하니까 이제 애들.
네. 그 사이 연락드린 아이 어머님이 도착하셨고 완벽한 응급조치에 만족하셨어요. 친구는 선생님 앞에서 마무리까지 멋지게 하고 싶었습니다. 제 수업 시간에 일어난 일이니 병원비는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니에요. 제 자식 일인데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도 유치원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유치원에서 계산해야죠. 서로 계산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친구는 기회를 놓치기 싫어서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저희가 사건 처리 보고서를 올려야 해서요. 계산서가 필요합니다. 제가 계산하겠어요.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제 자식 병원비인데 제가 내야죠. 놔두세요. 어머니, 유치원에서 사고 났으니까 저희가 책임져야죠. 계산하겠습니다. 점점 훈훈하게 언성이 높아졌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한다니까요.
제가 할게요.
유치원에서 할게요.
아, 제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그때 간호사의 한마디. 병원비 1,000원 나왔습니다. 원래 흔들리던 이라 병원비 나올 게 없었던 거예요. <laughs> 결국 제 친구가 1,000원 내는 걸로 마무리됐고, 이 사건을 계기로 친구는 손연재 선생님과 연인이 되어
오!
오.
이제 곧 100일을 앞두고 있어요.
야.
이야.
두 커플의 100일을 축하하며 선물 주세요 하셨네요.
훈훈하네요. 훈훈해.